15시즌은 문힐 시티 테마입니다. 대표 캐릭터로는 수호자 네오이며 획득 방법은 15시즌 랭킹전 보상입니다. 아직 성능은 알려진 게 없네요. 다음은 15시즌에 등장하는 스피드 카트이며 이름을 번역하자면 아르테미스라고 합니다. 성능은 얼마나 좋게 나올지는 모르지만 디자인은 합격입니다. 이 자료는 솔직히 뭔지 모르겠습니다. 자료 번역을 하자면 별은 바다에 빠지고 사탕은 꿈에 빠지고 빈잔디는 항상 꿈과 동화를 믿고 사탕과 마법을 가지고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라는데 무슨 소리 하는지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16시즌에는 비밀 코드 이벤트를 시작합니다. 비밀 코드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 동안에 자유롭게 같은 개수만큼 다른 비밀 코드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벤트 기간 동안 무료로 획득을 할 수 있는 카트입니다. 이벤트가 끝나고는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고 매그넘 카트는 하이브리드 카트로 예상이 됩니다. 다음 카트는 BMW 이후 오랜만에 레전드 스피드 바이크가 등장합니다. 그렇지만 아쉽게도 현재 등장한다는 소식 말고는 알려진 정보가 없습니다. 출시할 때 정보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다음은 저스티스2 등장 소식입니다. 획득 방법으로는 레전드 배지 400개 교환이지만 저스티스가 있을 경우에는 30% 할인과 레전드 배지 100개를 받을 수 있으며 추가로 칭호도 같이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시즌 15에 등장하는 맵 4가지 소식입니다. 첫 번째 맵은 2성급 스피드 전과 아이템전에 나오는 맵입니다. 두 번째 맵은 5성급 스피드 전용 맵입니다. 세 번째 맵은 2성급이며 스피드 전과 아이템전에 나오는 맵입니다. 여기까지 아주 간단하게 시즌 15 소식이었습니다. 시즌 15 마이룸과 카트 리뷰 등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